다음에 엄마들 가려워서 올 때가 제일 안타까워요.
그건 근데 어쩔 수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 이제 요새 임신성 소양증 환자가 꽤 많아요. 저한테도. 어차피 피부과로 보내시니까. 근데 약을 먹여요, 저는. 약을 먹여요, 저는.
아, 가려워.
항히스타민제 먹여요.
아.
항히스타민제 중에 보통 임신 이십 주 넘어서는 아이들한테 그렇게 데미지가 심하지는 않으니까 보통 페니라민 같은 약은 기본적으로 먹는데 걔가 좀 약하기는 하고요.
음.
그리고 그것도 안 되면 너무 심한 경우에는 어, 저용량의 스테로이드를 먹이기도 해요. 그리고 바르는 것도 원래는 뭐 락티케어 데스오엔 정도 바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것보다 너무 심하면 토피셀까지도 올려서 바르게 하고, 그러지 않으면 엄마가 잠을 못 자요.
안 좋으니까.
긁다가 이 차 감염 될까 봐. 그러면 진짜 항생제 먹어야 되니까.
아, 그치. 근데 그 가려우면 이제 노노산부인과에서 차가운 거를 이렇게 좀 대라 이러는데 차가운 거 대면 애가 놀라지 않나?
음. 네. 네. 아니, 그 정도는 아니에요.
라는, 어, 그 정도는 아니고요.
엄마가 가려워서 벅벅 긁어서 열받는 것보다 낫지.
그리고 아이스팩 되게 많이 오잖아요.
아이스팩까지는 하지 말고 그냥 산수건.
아, 그렇게까지는 안 되고, 진짜?
아이스팩은 범위도 작고 그래서 수건을 크게 열 내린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게 그나마 나은데, 그것도 밤새도록 해봐요.
아, 그렇게.
정말 어머니도 대단하신 거예요.
그러면은 그 가려울 때 바르는 보습제 같은 거는 그냥 뭐 아무거나 발라도 돼요?
그때는 아니요, 아니요. 그때는 임신성 소양증 있을 때는 보습제를 더 바르지 마세요. 왜냐하면 가려운 데다가 제가 항상 얘기하지만 가려운 건 염증 반응이 있는 거잖아요. 거기다 보습제 바르면 더 가려워요.
그럼 아무것도 바르지 말고 그냥 냅둬요?
연고 바르고, 네, 그래서 락티케어, 데스오엔, 조금 더 가면 리도맥스.
연고만.
우리가 태어나자마자 아가한테 바르는 스테로이드, 약한 스테로이드를 발라서라도 해결을 해야 되는 처방을 해드려요.
그거는, 그건 병원 가면 처방을 해주시는 거고.
네, 그래서 저는 그 정도까지는 쓰라고 얘기하고 더 심하면 더 센 스테로이드를 쓰기도 해요. 근데 스테로이드가 의외로 애기한테 아주 데미지를 주지는 않는 게 애가 폐가 형성이 좀 덜 됐는데 스테로이드 일부러 투여하기도 하거든요. 폐 형성 부전 때 스테로이드 쓰기도 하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는 약 중에 하나가 스테로이드 바르는 거. 그다음에 그래도 안 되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먹는 스테로이드를 쓰기도 하기는 하지만 여하튼 너무 겁내지 말고 엄마 스트레스 받는 거 정말 아이한테 스트레스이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치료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그 기미 같은 경우에는 출산하고 한 육 주 안에 좋아진다고 하셨잖아요.
육 주 이후부터.
육 주 이후부터.
네.
이 가려움증도 그러면 출산하면 사라져요?
그거는 되게 빨리 사라져. 일, 이 주 안에 사라지긴 하는데 또 드물게 임산부가 아이를 낳고 나서 두드러기가 생겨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저도 그랬고 아직도 그 교과서상으로는 잘 안 나왔는데 아기 낳고 산후조리원에 있는데 두드러기가 너무 심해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원인 불명이에요?
아마 호르몬 체인지가 되면서 될 거예요. 왜냐하면 임산부의 호르몬과 아기 난 호르몬은 완전히 달라지거든요.
아.
그래서 그 영향인지 모르겠지만 일 년에 한 다섯 명 정도는 아기 낳고 두드러기 생겨서 오는 경우가 있어요.
아,
어, 그래서 그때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모유 수유를 안 한다 그러면 적극적으로 두드러기 치료를 하고, 모유 수유를 한다 그러면 이제 이때 골치 아파진 거예요.
네.
차라리 뱃속에 있을 때는 뭘 바르기라도 하고 다음에 먹이기도 하는데, 모유 수유를 하면 대부분 엄마가 먹으면 아이한테 잘 가잖아요.
음.
그래서 그 안에 애가 너무 졸릴까 봐 항히스타민제도 잘 못 쓰겠고, 그래서 그때는 조금 약간 모유수유를 끊자라고 얘기를 하고 적극적으로 두드러기를 치료하는 경우도 있어서, 이 두드러기라는 건 우리 매번 나오지만 원인이 불명한 경우가 많은데 뭔가 급격한 컨디션 변화가 있으면 생기는데, 출산이란 이벤트는 정말 엄청난 이벤트인 거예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때 두드러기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서 임신성 소양증은 좋아졌는데 두드러기 때문에 가려운 경우도 분명히 생겨요. 네. 요새 코로나 백신 맞고도 이게 컨디션이 바뀌니까 두드러기 생기는 경우도 있듯이 출산이란 이벤트는 너무 행복한 경험이지만 생길 수 있다.
신체적으로는 굉장히 많은 변화를 겪는 거니까.
그럼요. 그리고 나서 또 하나 오는 거 있죠. 임신 후에 피부 변화 중에 대표적인 거. 한 백 일쯤 지나면 머리가 우수수수 빠져요. 왜냐하면 호르몬에, 진짜 임신이라는 상태의 호르몬은 정말 특별한 상태잖아요. 그래서 호르몬이 머리를 탈락하지 못하게 붙잡고 있어요. 이따가 애 백 일쯤 지나면 애 배냇머리 빠지고 엄마 머리가 우수수수 빠져서 이 바닥에 대리석인 집은 못, 발을 못 들인대요.
음.
거기다가 이제 개까지 키우면 개털, 엄마 뭐 머리, 애기 머리.
먼지가 굴러다니.
근데 그건 어쩔 수 없는 변화예요. 근데 출산 후에 있는 이런 변화 중에 이 탈모는 예전엔 별로 걱정을 안 했어요.
음.
젊잖아. 이십오 세 애 낳잖아요. 그러면 빠지고 또 잘나. 건강하게.
근데 요새는 평균 출산 연령이 좀 높아졌죠.
그러니까 원래 나이가 많기 때문에 덜 나오는데 백 퍼센트 리커버리가 안 되는 거예요.
노산인 분들은 그러면 출산 후 탈모가 백 퍼센트 돌아오진 않는다. 오엑스.
오.
오인 거예요?
네.